이제 이번 박이 마지막 박이고면
여보, 애들이 배고프다고 난리예요.
이번 박에는 좋은 게 들어있을 거예요. 이제 한번 썰어볼까?
먹을까 먹을까. 어휴, 뭐가 나왔어요?
박속에서 그냥 박이 나왔는데?
뭐야, 사이즈만 좀 줄었네.
다시 한번 썰어봅시다.
삐끼 삐끼 먹을까. 어머, 이게 뭐야?
어? 이게 뭐야? 아니 또 박이 나왔어요.
사이즈가 더 줄었네요.
아, 얼마나 좋은 게 들었길래 이러지?
아, 빨리빨리 다시 썰어봐요. 먹을까 먹을까.
아이,
아, 뭐야, 왜 자꾸 작은 게 나와?
이게 뭐야?
이거 몰래카메라예요?
설마 제비가 은혜를 이렇게 갖고 왔어?
그쵸? 아, 그냥 계속 계속 썰어봐요.
에? 에게!
아, 또 또 썰어봐요.
에메! 아니 너무 작은디?
이번 거 너무 작아서 잘 보이지도 않네. 아니, 이렇게 콩알만한데 뭐 좋은 게 들었겠어요?
혹시 다이아몬드?
빨리 썰어봐요.
좋은 거 나와라!
에이치!